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Wrap을 숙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연습할 영상은 사각 블로그 이 앞쪽을 이 Wrap과 sweep을 이용해서 이 가변 라운드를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Creo를 열고 먼저 밀어내기 명령을 클릭하신 다음 스케치 평면은 top 평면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중심선을 스케치하시고 사각형을 스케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사각형의 가로 치수는 100, 세로 치수는 60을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밀어내기 값은 이 30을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 저희가 생성하고자 하는 Wrap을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편집을 클릭하시고 Wrap 명령을 클릭, 그리고 참조를 클릭하신 다음 스케치의 정의를 클릭하겠습니다. 그리고 스케치 평면은 블럭 상단을 선택, 그리고 내부 스케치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 참조를 클릭하시고 전면과 양옆을 참조를 추가합니다. 그런 다음 호를 스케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호의 치수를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호의 만곡점은 12, 그리고 이 끝은 17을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쪽은 만곡점은 8, 그리고 끝은 10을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확인을 클릭. 그런 다음 이 랩될 형상을 미리 확인하신 다음 체크 표시를 클릭해서 랩을 생성을 완료합니다. 이번에는 sweep을 생성하기 위해 sweep 명령을 클릭하시고 그리고 surface 아이콘을 클릭, 그런 다음 참조 탭을 클릭하신 다음 궤적의 사각박스를 클릭하시고 먼저 이 엣지를 선택해서 이렇게 원점 커브를 선택하시고 컨트롤 키를 누르신 다음에 첫 번째, 두 번째 커브를 이렇게 선택해서 체인 두 개 선택을 완료합니다. 그런 다음 이 스케치 아이콘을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두 점을 잇는 이 호를 스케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먼저 첫 번째 호를 이렇게 스케치하시고 스케치하실 때 이렇게 탄젠트 아이콘이 나오도록 스케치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위쪽도 이렇게 탄젠트 아이콘이 나올 수 있도록 호를 스케치합니다. 그리고 이 중앙 부분도 이렇게 호가 이 두 호가 연결되는 부분이 탄젠트로 연결될 수 있도록 탄젠트 구속 조건을 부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탄젠트 구속을 클릭하신 다음 첫 번째, 두 번째 호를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이렇게 탄젠트 구속이 변경이 됩니다. 그리고 치수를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치수값은 3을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형상을 확인하시고 체크 표시 클릭. 그러면 이렇게 세 개의 체인, 세 개의 이 커브가 연결되는 이 sweep이 생성이 완료됩니다. 그리고 체크 표시 클릭. 그런 다음 Smart Collector의 quilt를 선택하시고 저희가 생성한 이 sweep을 선택, 그리고 solid와 명령을 클릭하시고 이렇게 형상을 확인하신 다음 이 컷 아이콘으로 변경하시고 체크 표시 클릭. 그리고 상단의 라운드 명령을 클릭하시고 이렇게 끝쪽을 R2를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해서 웹 숙달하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